정말 여러 번 하는 얘기지만 러시아어에서 가장 어려운 발음은 레가 아닙니다. 제 주변 친구들도 그 발음을 꽤나 잘하거든요. 레, рыба, радость 이런 식으로 레. 음. 근데 여 발음은 정말 어렵습니다. 바로 제 발음이에요. 제. 이거를 영어로도 제대로 표현할 수 없고 한국어로는 지읒으로 표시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대참사가 일어나는 겁니다. 러시아어로 라이터가 뭐야? 어? 자지깔까 아니에요? 자지깔까? 뭐 자꾸 자지깔까로 발음해요. 아니라고. 원어민이 들려주는 러시아어로 라이터는 зажигалка입니다. зажигалка. 제랑 제는 전혀 다른 발음인데 자꾸 자지깔까로 발음해. 아무튼 여러분 이 발음 되는지 한번 지금 테스트 해보세요. Ж, жена, жук, зажигалка. 만약에 이 발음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 러시아어에 좀 재능이 있는 겁니다. 한번 배워보세요. Пока-пока.